안녕하세요. 천문학 박사 이명현입니다. 밤하늘을 올려다 볼 때마다 너무 궁금하고 알고 싶었던 것들 많이 있으시죠? 우주 속 미스테리. 오늘부터 저와 함께 우주 읽어드립니다에서 쉽고 명쾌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 읽어드립니다에서 풀어볼 첫 번째 우주 이야기는 바로 태양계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태양계에 속해 있다는 것을 다들 알고 계시죠? 그렇다면 태양계에는 지구 말고 또 어떤 행성들과 별이 있을까요? 우리는 태양이라고 하는 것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구성원들이 있는 것을 태양계라고 부르고 있어요. 일단 태양계에서 제일 중요한 천체는 태양입니다. 가운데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 여러 천체들이 있는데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이렇게 여덟 개를 행성이라고 부르고요. 태양을 중심으로 그 주위를 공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행성들은 자기가 빛을 내지를 못하고요. 태양빛을 받아서 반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태양계 내에서 유일하게 빛을 내는 천체는 태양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행성들 주변에는 위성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지구 주변에 달이 있죠. 그리고 목성이나 토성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지금까지 이름이 붙은 위성들만 뭐 구십 개가 넘어갈 정도로 굉장히 많은 위성들이 존재하거든요. 그리고 주로 화성과 목성 사이에 엄청나게 많은 소행성들이 존재를 하는데요. 어, 이들도 태양계 구성원입니다. 그리고 이 소행성과 좀 비슷하지만 좀 더 멀리 떨어져 있는 구성원들이 있습니다. 까이퍼 벨트. 까이퍼라고 하는 천문학자 이름을 따서 부르고 있어요. 명왕성이 위치한 근처를 보면 소행성 대처럼 천체들이 많이 있는데 거기를 까이퍼 벨트, 까이퍼 대 이렇게 부릅니다. 그 천체들도 역시 태양 주위를 공전을 합니다.
그리고 태양계의 그야말로 마지막 그 물리적인 끝자락이라고 할 수 있는 곳에 오르트 구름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는 너무 멀어서 아직까지 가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추정을 하고 있는 거지만 거기에는 얼음덩어리 형태의 작은 천체들이 엄청나게 모여있을 거 생각을 해요. 그리고 혜성이라는 천체가 있어요. 꼬리가 길게 나오는 천체를 혜성이라 그러는데 이 혜성들이 오는, 말하자면 혜성들의 고향이 오르트 구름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얘네들이 가만히 있을 땐 되게 안정되어 있는데 어떤 원인에 의해서 뭐 약간 흔들리게 되면 이게 교란이 되겠죠. 그러면 그 중에 일부가 태양계 안쪽으로 날아오기 시작합니다. 그런 애들을 우리가 혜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태양계는 어, 태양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천체들이 각각의 위치에서 어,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태양계 내에서 이제 거리를 따질 때 지구와 태양 사이의 거리의 몇 배가 되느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어, 뭐 대략 얘기를 하면 어, 지구와 태양 사이의 거리는 일 에이유라 그래서 일 태양 거리 그렇게 부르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명왕성까지의 거리는 거의 한 오십 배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지구랑 태양의 거리 그 정도가 하고 있고요. 시간으로도 얘기를 해요. 지구와 태양 사이에 빛이 움직여서 갈 수 있는 시간이 팔 분 이십 초거든요. 달까지 일 점 삼 초, 태양까지 팔 분 이십 초, 명왕성 정도까지 한 다섯, 여섯 시간, 그리고 태양계의 그야말로 물질적인 끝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오르트 구름까지는 뭐 거의 일 년을 가야 된다. 그러니까 이 태양계라고 하는 것이 뭐 우리가 그냥 태양계라고 한꺼번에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정말 굉장히 넓고 광활한 그런 어, 시스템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죠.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은 처음에는 어떻게 해서 탄생을 했을까요? 태양계 구성원들로부터 하나하나 하나 다 이런 증거들을 모은 다음에 다 이걸 모아서 과학의 어떤 법칙 같은 거와 결부시킨 것을 태양계 형성 이론이라고 합니다. 이 태양계 형성 이론은 제일 첫걸음이 뭐냐면 지금 현재 태양계의 구성원들이 어떤 모습으로 있느냐예요. 왜 그렇게 되었는가를 추적해서 따지다 보면 태양계 형성 이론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지구에 있는 돌덩어리들을 가지고 연대 추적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사십몇 억 년이 되었더라. 그러면 어쨌든 태양계는 사십억 년 전보다 이전에 만들어졌을 거야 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 식으로 태양계가 형성되었을 때 나이를 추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걸 모아서 태양계 형성 이론을 만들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증거가 나타나면 형성 이론이 좀 바뀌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태양계 형성 이론이라고도 부르기도 하지만 천문학자들은 시나리오란 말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요것저것 요것저것을 다 모아서 그럴듯한 어떤 대본을 구성하는 거죠. 근데 이 대본은 또 다른 증거에서 뒤집힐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현재 시점에서 가장 그럴듯한 형성 이론, 이런 말을 씁니다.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 가장 그럴듯한 태양계 형성 이론, 뭐냐면 태양계가 지금처럼 형성되기 이전에 원래 재료가 되는 것을 우리가 성운이라고 부릅니다. 그 성운이라는 것은 가스와 먼지가 결합해 있는 그런 곳이에요. 대략 지금 태양계의 한 열 배 정도 이상 크기가 되는 성운이 있는데, 얘가 이제 서서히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돌고 있을 거예요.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그런데 그 성운이 자기의 모습대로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이런 걸 우리가 안정된 상태라고 부릅니다. 근데 뭔가 다른 형태의 게 생기려고 그러면 불안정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게 불안정해지게 되는 원인이 있는데 크게 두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하나는 바깥에서 유입이 돼가지고 얘가 점점 점점 더 무거워지는 거예요. 그걸 견디지 못하게 되어요. 그러면 얘가 무너지거든요. 그런 걸 중력 붕괴라고 부릅니다. 그렇게 되거나 또는 자기 자체적인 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태양계를 만들었던 그 거대한 성운이 있는데 그것의 주변에 있던 어떤 큰 별이 폭발을 했다고 쳐봅시다. 그럼 그 폭발의 여파로 충격파가 막 오잖아요. 그러면 이 성운이 되게 불안정해지잖아요. 불안정해지면 얘가 또 중력 수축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내적인 원인이든 외적인 원인이든 간에 안정되어 있던 이 성운을 불안정하게 만들어서 태양계가 형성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운이 어떤 이유에선가 불안정해져서 중력 수축을 시작하고요. 그래서 한 십분의 일 정도 줄어듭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부피가 줄어드니까 가운데 부분에 밀도가 높아지죠. 밀도가 높아지면 온도가 높아집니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핵융합이라고 하는 작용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가운데 부분이 가장 밀도가 높겠죠. 그래서 그 가운데 부분에 태양이라고 하는 별이 생기게 되고요. 핵융합작용을 통해서 별이 빛을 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성운이 이렇게 밀집했던 걸 떨어지면 가운데 부분에 조금 떨어진 지역은 약간 밀도가 낮겠죠. 그러면 별이 하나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에도 덩어리들이 생기기 시작하겠죠. 그리고 조금 더 큰 덩어리에 작은 덩어리들이 달라붙기 시작하겠죠. 그렇게 생긴 위치에 있는 것들이 행성이에요. 근데 그 중에는 너무 커져서 주변의 걸 더 많이 끌어서 점점 커지는 애들이 생길 거예요. 그런 애들이 목성이나 토성 같은 애들이고요. 또 자기랑 엇비슷한 애들이 충돌을 하기도 할 거 아니에요. 그 충돌하면 어떻게 됩니까? 일단 깨지죠. 그러면 그 주위에 있던 떨거지들이 위성이 되기도 하고, 밖에서 떠돌아다니던 애들이 행성에 붙잡혀서 위성이 되기도 하고, 행성의 위성이었던 애들이 탈출해서 소행성이 되기도 하고, 막 이런 일련의 과정을 거치는 거죠. 근데 이런 과정이 지난 사십육억 년 동안 진행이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교통정리가 다 되어서 딱딱딱 안정된 위치에 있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태양계가 어떻게 생겼는지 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태양계에는 풀리지 않는 여러 쟁점들이 남아 있습니다. 첫 번째 쟁점은 명왕성이 행성으로부터 퇴출된 후 과연 숨어있는 아홉 번째 행성을 발견할 수 있을까입니다. 옛날부터 행성이라고 하는 것은 다 눈에 보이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누가 발견했다 이런 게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냥 그렇게 별과 다르게 움직이는 애들을 행성이라고 그냥 관용적으로 불렀던 거고요. 그 이후에 명왕성이 천구백삼십 년에 발견이 되었는데 그때도 뭐 굉장히 좀 작고 이상하긴 하지만 바깥에 있어서 별 상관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카이퍼 벨트 근처에는 너무나 많은 행성 후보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뭔가 좀 기준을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처음으로 이천육 년도 무렵이 되었을 때는 천문학자들이 삼 년마다 모여서 하는 큰 회의가 있거든요. 국제천문연맹 회의에서 행성의 조건을 만들었어요. 그 행성의 조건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근데 이 명왕성은 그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만족을 못 시켜서 빠져나왔거든요. 그래서 명왕성은 지금 공식적으로 소행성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Planet X, 모르는 걸 보통 X라 그러잖아요. 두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성보다 가까운 쪽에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너무 가까워서 우리가 관측을 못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엔 그렇게 생각한 적도 있어요. 그리고 또 가능성이 있는 게 명왕성 궤도 바깥쪽에 있는 거. 너무 멀어서 잘 모르는 거. 그래서 Planet X를 찾기 위한, 그러니까 아홉 번째 행성을 찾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어요. 태양을 중심으로 태양계 행성들이 공전을 하고 있는데요. 그 공전이라는 건 대부분 이 태양의 질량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태양의 질량의 영향도 받지만 각각의 행성들의 중력의 영향도 받거든요. 그걸 우리가 정교하게 계산을 하면 할수록 행성들의 공전하는 궤도가 태양만 갖고 또 주변에 알려진 행성의 궤도와 중력 영향만 가지고는 설명되지 않는 굉장히 작은 어떤 영향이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거를 뭐 예를 들어서 명왕성보다 몇 배나 먼 곳에 굉장히 큰 행성이 하나 있다고 가정을 하면 이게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데 어쨌든 그런 과정을 통해서 태양계 내에 있는 행성들의 공전 궤도라든가 움직임을 우리가 더 정확하게 알아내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기도 하죠. 그렇다면 이 넓은 우주에 과연 태양계만이 유일한 행성계일까요?
우리는 지구에 살고 있고 어, 이 진짜 태양계만 하더라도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곳이잖아요. 그런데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태양계 같은 것들이 어, 수천억 개가 모이면 그걸 은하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은하를 우리 은하라고 부르고요. 또는 밀키웨이라고 하는 달을 쓰기 때문에 은하수 은하 이렇게도 부릅니다. 이런 은하가 우리가 알고 있는 관측 가능한 우주 속에만 한 일조 개에서 이조 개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광활한 우주 속에 정말 태양계라고 하는 것은 정말 점 하나도 아닌 굉장히 작고 미미한 그런 존재겠죠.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처음으로 펄사라고 하는 천체 주변에서 다른 행성이 발견이 되기 시작했어요. 이런 걸 외계 행성이라고 부르는데요. 어, 지금은 이런 외계 행성이 오천 개를 훌쩍 넘겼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발견이 되었잖아요. 그 말은 태양계는 유일한 행성계가 아니라 굉장히 많은 행성계 중에 하나다 하는 것이 요즘에 어, 과학자들이 알아낸 결과입니다. 우리는 태양계에 살고 있고요. 태양계에서 태양 주위에 있는 작은 지구라고 하는 행성에 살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늘 지구는 지구고 다른 행성이나 천체들은 다 천체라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태양계라고 하는 큰 틀 속에서 지구를 바라보고 우리도 어, 다른 행성의 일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면 다른 태양계에 있는 구성원들이 훨씬 더 우리와 가까운 천체라고 하는 것을 그 아시게 될 거고요. 그러면 훨씬 더 관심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태양은 태양이고 밤하늘에 보이는 별은 별이다. 그러니까 태양은 너무나 가까이 있기 때문에요. 밤하늘에 보이는 별과 조금 다르게 보이죠. 밤하늘에 보이는 별은 그 별을 쳐다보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뜨겁게 느끼거나 그러지도 않고 환해지지도 않잖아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태양도 밤하늘에 우리들이 보고 있는 그 수많은 별들과 마찬가지로 별이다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별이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천문학적으로 이야기하는 별이 있고요. 그냥 우리가 일상적으로 얘기하는 별이 있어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얘기할 땐 별 그러면 달도 별이고 행성도 별이고 소행성도 별이고 혜성도 별이고 유성우 떨어진 것도 별똥별 그렇게 부르잖아요. 그래서 하늘에 있는 거의 모든 천체를 그냥 우리가 별이라고 통칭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천문학자들이 엄밀하게 따져서 별이라고 부르는 것은 항성이에요. 이 항성은 뭐냐면 빛을 스스로 만들어서 낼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예요. 지구라든가 화성 같은 행성 또는 소행성들, 헬리혜성 같은 혜성들 이런 것들은 자기가 스스로 빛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요. 태양의 빛을 반사를 해서 자기의 존재를 드러냅니다. 그래서 별이 뭐지? 그러면 스스로 빛을 만들어서 자기 자체의 존재를 알리는 천체, 그것을 별이라고 한다. 그리고 조금 더 전문적으로 따지면 항성 이렇게 부른다고 하는 걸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태양은 어떻게 빛을 낼까? 이 태양이 빛을 막 내기 위해서는 태양 속에서 뭔가가 빛이 만들어져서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그 빛을 만들어내는 메커니즘을 우리가 핵융합이라고 부르고요. 핵융합이라는 건 뭐냐면 원자 핵끼리 서로 뭉쳐서 하나가 된다, 이런 의미예요. 가운데 원자 핵이 있고 전자가 있는 것을 원자라고 불러요. 예를 들어 수소 원자를 얘기를 해보면요, 가운데 원자 핵이 있고요, 전자가 있어요. 근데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띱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성이 되기 위해서는 원자 핵은 플러스 전하를 띄어야 되겠죠. 그것을 우리가 양성자라고 부르고요. 그래서 수소 원자는 양성자 한 개와 전자 한 개로 이루어져 있는 가장 간단한 구조의 원자입니다. 그런데 이 우주에서 제일 많은 원소가 뭐냐면 수소예요. 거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태양이라고 하는 별이 있으면 거의 대부분은 수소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요. 그런데 태양의 가운데 쪽을 가면 어떻겠습니까? 밀도가 훨씬 더 높겠죠. 이 수소들이 엄청나게 밀도가 높게 있기 때문에 서로 교란이 되겠죠. 그래서 원자 핵과 전자가 분리가 됩니다. 이런 입자들이 마구마구 돌아다니고 있는 그런 상태를 플라즈마 상태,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태양을 기체 이렇게 말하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말하면 플라즈마 상태로 있는 것이 태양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밀도가 높다는 얘기는 이 양성자와 양성자 사이의 거리가 가깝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태양의 중심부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양성자와 양성자가 서로 도망가지 못하고 달라붙게 됩니다. 그렇게 형성된 건 더 이상 수소가 아니겠죠. 양성자가 두 개가 되면 원자번호 주기율표 이 번, 그런 걸 헬륨이라고 부르고요. 얘는 헬륨 원자 핵이 생긴 겁니다. 태양의 중심 부분에서 끊임없이 헬륨 원자 핵을 만들어내는 작업을 막 합니다. 그런데 양성자 한 개 더하기 양성자 한 개의 질량하고 요거 두 개가 달라붙었을 때의 헬륨 원자 핵의 질량이 똑같으면 문제가 없는데 결합을 하고 나니까 질량이 작아진 거예요. 그럼 나머지 부분이 어디 갔을까요? 어디든지 보존이 돼야 되니까 나머지 차이가 나는 만큼이 빛 에너지로 바뀌어서 우리들의 눈에 보이고, 태양은 끊임없이 핵융합 작용을 하면서 요 빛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거고요. 별이 탄생했다, 이런 이야기는 핵융합 작용을 시작해서 빛을 낸다. 그 시점을 우리가 별이 탄생, 그리고 나중에 더 이상 핵융합 작용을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빛을 못 만들어내겠죠. 그 순간을 별이 죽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의 태양은 자기가 갖고 있는 질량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핵융합 작용을 통해서 바뀌게 되더라도 보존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그대로 질량은 유지가 됩니다. 그런데 태양은 사실은 질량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태양에서 폭발을 하게 되면 태양 내에 있거나 태양의 대기에 있던 물질들이 바깥으로 분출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분출이 된다는 얘기는 질량이 점점 줄어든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사실은 거의 모든 별들이 그런 활동을 하면서 자체적으로 폭발을 하거나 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기의 질량을 잃어버리고요. 전체 일생을 거쳐서 한 십 퍼센트 이상을 보통 잃어버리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태양은 아직까지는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질량이 줄어들지만 엄청나게 줄어들거나 이런 상태는 아니고요. 뭐 그냥 일, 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줄어드는 상태입니다. 그럼 태양계 내에서 태양은 제일 큰 천체고요. 제일 강력한 천체인데 얼마나 크냐 하면요. 지구랑 비교를 해보면 크기가 지구의 백구 배. 그러니까 지구 백 개를 늘어놓으면 태양의 크기가 되는 거고요. 질량으로 따지자면 거의 한 삼십삼만 배? 엄청나게 크고요. 사실 이 태양계라 그랬잖아요. 태양계에는 행성도 있고 위성도 있고 소행성, 뭐 왜소행성, 혜성 다 있는데 이 모든 걸 합쳐봤자 태양의 하나의 질량에 비해서는 엄청 작습니다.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질량을 태양이 다 가지고 있고요. 이 태양은 그야말로 태양계 그 자체다, 이렇게 말을 해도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태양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을까요? 우주에 나가서 지구를 본다 그러면 지구의 대기에 낀 구름 같은 거 보고요. 그 다음에 표면을 봐서 육지와 바다를 보지만 지구의 중심 부분을 볼 수 없잖아요. 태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태양은 태양의 바깥쪽 대기층을 보고 있는 거고요. 태양의 속은 보지 못합니다. 근데 태양은 이렇게 구 형태이기 때문에 구조가 있어요. 지금까지 과학자들이 여러 관측을 통해서 찾아낸 바에 따르면 태양이 이렇게 있으면 가운데 핵융합작용이 일어나고 있는 태양의 핵이 있는데요. 엄청나게 뜨겁습니다. 온도로 따지면 천만 도 이상. 그 핵층에서 이제 계속해서 빛이 만들어지거든요. 빛을 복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복사층이라는 게 있어요. 이 복사층을 통해서 태양의 핵에서 만드는 빛들이 막 나오게 됩니다. 그 층을 통과하고 나면 그 바깥에 대류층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대류라는 것이 이렇게 돈다는 얘기거든요. 거기서는 계속 빛들이 이렇게 도는 층이 있습니다. 핵에서 만들어진 빛들이 그까지 나오는데 거의 뭐 십만 년 이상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표면에서 보고 있는 태양의 빛은 사실은 지금 막 만들어진 빛이 아니라 태양의 내부에서 거의 십만 년 전에 만들어진 빛이 복사층을 뚫고 대류층을 뚫고 나온 거예요. 그렇게 나온 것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태양의 대기라고 부르는 층이 있는데요. 광구, 체층, 코로나 이렇게 부르는데요.
광구라고 하는 곳에서는 흑점 같은 것들, 흑점이라고 하는 것은 태양의 아까 가운데 부분이 한 천만 도 이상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태양 표면까지 이게 막 빛이 뚫고 나오면 온도가 한 육천 도 정도가 됩니다. 그거보다 조금 낮은 온도가 있는 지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지역이 상대적으로 온도가 낮기 때문에 흑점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광구층에서 일어나고요. 그다음에 채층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 홍염이라는 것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흑점 주위에서 물질이 분출되는 건데 자기장에 잡혀가지고 며칠 몇 날을 그 모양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홍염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가끔씩은 태양 표면에서 폭발 현상이 일어나서 물질들이 분출이 되는 것이 있거든요. 그런 걸 플레어라고 합니다. 또 한 가지 굉장히 특이한 게 있는데 코로나라고 하는 거예요. 코로나는 굉장히 옅은 대기층인데 온도가 백만 도가 넘어갑니다. 이게 좀 이상하잖아요. 가운데가 천만 도 이상이었는데 표면에 오게 되면 한 육천 도 정도 되는데 더 바깥쪽으로 옅게 펼쳐져 있는 대기인 코로나가 백만 도 온도를 갖고 있다고 되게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느냐면 태양 표면을 뚫고 나오는 굉장히 많은 분출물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가속이 되는 거예요. 그럼 운동 에너지가 커져요. 그렇게 커지는 운동 에너지가 온도로 변했을 거다, 열로. 그래서 코로나가 뜨거워졌을 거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추정을 하고 있어요. 이 코로나는 온도는 뜨겁지만 워낙 옅어요. 밀도가 낮아서 평상시에는 안 보입니다. 개기일식이 일어날 때 바깥쪽에 막 펼쳐져 보이는 코로나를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천문학자들은 그때 코로나 관측을 집중적으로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 가운데 핵, 그다음에 복사층, 대류층, 광구, 채층, 코로나, 요게 태양의 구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기억해 두실 것은 우리가 보고 있는 태양빛은 굉장히 오래전에 만들어진 빛이다. 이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열을 내뿜는 태양은 결국에는 폭발을 하게 될 것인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난 그 질량의 크기에 의해서 별들의 일생이 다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태양도 가지고 태어난 질량이 있잖아요. 그것에서 일생을 우리가 다 알 수가 있는데 태양 같은 별들은 죽어갈 때도 그 자체가 폭발할 수 있는 만큼의 동력을 가지고 있지 못해요. 그만큼 폭발을 일으킬 만한 질량의 임계점에 도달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태양은 초신성이라든가 이런 것처럼 폭발을 통해서 생을 마감하지 못하고 그냥 태양이 불안정해져서 태양이 해체되는 수순을 밟으면서 태양이 마감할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러니까 태양은 충돌하는 그런 현상이 있지 않은 한 결국은 태어날 때부터 폭발하지 못할 운명을 타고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태양의 수명을 보통 백억 년 정도를 잡아요. 이 수명이라고 하는 거는 태양이 핵융합작용을 통해서 빛을 내는 시점부터 핵융합작용이 꺼지는 시점까지, 그런 시점인데 한 반 정도 살았고, 그러니까 지금은 태양은 가장 안정되어 있는 시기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지구도 굉장히 안정되게 태양 에너지를 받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앞으로 오십억 년 후에 핵융합작용이 꺼져서 빛을 더 이상 내지 않는다고 치면 이게 끝에 가면 안정되지 못하기 때문에 태양이 지금 모양대로 있지 못하고요, 커졌다 작아졌다 합니다. 그러면 이 태양 자체의 크기가 지구의 궤도, 공전 궤도죠. 거기까지 막 침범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럼 이 지구의 공전 궤도가 더 밀려나는 현상이 생길 텐데, 이미 그때쯤 되면 태양이 막 확 가까이 오고 그러니까 너무 뜨거워지겠죠. 그러면 바닷물 다 증발할 거고요, 대기 다 날아갈 거고요. 그래서 생명체가 살 수 없는 그런 공간이 되어버릴 겁니다. 그래서 지구라고 하는 것은 지구 자체의 문제도 있지만 이 태양의 운명에 따라서 지구는 물리적인 종말을 맞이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태양의 비밀을 풀기 위해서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특별히 제작한 탐사선을 보냈는데요. 바로 태양 탐사선 파커입니다. 이 태양 탐사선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활동을 하게 되어 있고요. 태양 근처를 근접해서 사진을 찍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커 태양 탐사선을 통해서 코로나 지역에도 직접 들어가 보고요. 그럼 거기는 입자들도 관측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걸 통해서 코로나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지금 수집을 하는 중이에요. 아마 이 파커 태양 탐사선이 활동을 마감하는 이천이십오 년이 지나고 나면 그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굉장히 많은 정보를 더 구체적으로 알게 되면 태양의 어떤 현상을 알게 되니까 뭐 태양 형성에 대한 것도 우리가 많이 알게 될 겁니다. 태양이 태어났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별이 태어날 때는 행성이 같이 태어나거든요. 그래서 공동 운명체인 거예요. 그리고 이런 태양이 지난 한 사십육억 년, 오십억 년 동안 계속해서 에너지를 뿜어주고 그것을 바탕으로 살아간 것인데, 태양계 내에 있는 모든 행성들, 특히 지구 생명체에 큰 에너지를 주는 동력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